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과학기술 지문이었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한 문장의 메시지는 끊임없이 추론하라 입니다. 왜? 왜 이렇게 되는데? 글 자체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굉장히 좋죠. 우리가 같이 읽어보면서 글을 어떤 태도로 어떤 이해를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읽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작할 때 냉수 속의 얼음은 한 시간을 넘기지 못하고 모두 녹아버리는데 참 신기한 건 북극에 있는 얼음을 해빙이라고 해요. 해빙도 이 얼음인데 이 북극에 있는 얼음은 왜 이렇게 잘 버틸까? 냉수 속 얼음은 한 시간도 못 버티고 녹아버리는데 이 북극에 있는 얼음은 어떻게 그렇게 오랫동안 얼음의 상태를 유지할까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제가 여기에도 적어놨지만 이 글 전체가 추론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글을 읽을 때 반드시 가져야 하는 독해 태도거든요. 왜 이렇게 되는데? 자, 우리는 사실은 이 두 문장을 읽고 나서 왜지? 질문이 없어도 이 질문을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1번 문제 보고 갈게요. 끊임없이 질문에 대한 글쓴이의 추론 과정, 그쵸? 왜 이렇게 되는 거지? 사실은 우리가 글을 읽을 때 글쓴이의 질문이 없더라도 두 문장까지 읽은 다음에 우리 스스로 추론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문장 딱 얘기했을 때 냉수 속의 얼음은 한 시간도 못 버텨. 근데 북극에 있는 얼음은 10도가 넘는 한여름에도 잘 버텨. 여기까지만 읽어도 왜 이렇게 되는 거지? 라는 생각을 우리가 떠올릴 수 있어야 정보를 잘 처리할 수 있다는 거고, 지금 이 필자가 이렇게 추론형 질문들을 던지면서 우리의 정보 처리를 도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실제 모의고사에서는 이런 질문, 추론을 하는 질문을 빼버린 다음에 우리에게 이 추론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자, 좋습니다. 해빙의 수명이 긴 이유, 이게 중심화제가 되겠고요. 전개 방향은요, 이 해빙의 수명이 긴 이유를 알기 위해서 일단 열에너지 전달에 대한 두 가지 원리부터 살펴본다라고 얘기를 하네요. 그래서 이 문단의 시작 부분에서 중심화제와 전개 방향을 우리가 파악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고요. 그럼 우리는 열 에너지 전달에 관한 두 가지 원리를 읽으면서도 놓치지 말아야 할 건 뭐야? 우리가 읽는 이유죠. 우리가 이 열에너지 전달에 관한 두 가지 원리를 읽는 이유, 그거는 해빙의 수명이 긴 이유를 파악하기 위해서다. 첫째, 열적 평형이네요. 어떤 쉽게 얘기해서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있다라고 하면 이 두 물체끼리 열에너지를 주고받으면서 같은 열에너지 상태를 만들려고 한다는 얘기야. 그쵸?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추상적인 설명 뒤에는 꼭 구체적인 예시가 나오는 경우가 많죠. 결국에 이 얼음이 든 냉수를 오랜 시간 동안 두면은 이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전달된다라고 하니까 냉수가 얼음보다는 열에너지가 높을 거, 이 온도가 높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은 열에너지 자체가 냉수에서 얼음으로 이동하면서 얼음이 녹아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얼음의 온도가 냉수의 온도와 같아질 것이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열에너지가 평평해진다. 이게 열적 평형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고, 둘째 같은 경우는 이제 열에너지는 두 물체 사이의 접촉면을 통해서만 전달이 되면서 접촉면이 클수록 전달되는 열에너지의 양이 커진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많이 접촉하고 있으면 열 에너지도 더 많이 전달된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둘째에서 따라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열적 평형을 이루기 전까지 열 에너지의 양은요, 무엇과 비례하냐? 온도차가 클수록 열 에너지도 더 많이 전달이 되겠네요. 그리고 접촉 시간, 오래 접촉하고 있을수록 열 에너지가 많이 전달되는 것이고, 접촉면의 면적이 크면 클수록 열 에너지의 양도 많이 전달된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여름에 이제 열에너지 그런 어떤 원리들을 생각을 좀 해보면은 여러 가지들이 설명이 좀 되겠네요. 납득이. 그 부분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얼음이 모두 녹아서 물로 변하는 데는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일단 얘부터 얘기하는 거죠. 냉수 속 얼음부터 얘기한 다음에 해빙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우리가 추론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일단 이걸 얘기한 다음에 해빙에다가 이제 설명을 보완을 하겠죠. 자, 보면은 얼음이 모두 녹아 물로 변하는 데는 실험을 해본다고 합니다. 실험 결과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 얼음이 완전히 녹는 시간은 약 2시간이다. 그쵸? 자, 근데 이 1cm인 정육면체 얼음 8개를 다 담근다고 해도 여전히 그 녹는데 걸리는 시간은 2시간이라고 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각각 얼음 주변을 물이 완전히 둘러싸고 있어서 이 면적과 부피가 동일하기 때문이다. 자, 아까 얘기했지만 접촉면의 면적에 따라서 열 에너지의 전달량이 달라진다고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얼음이 8개여도 그 8개의 접촉 면적이 다 동일할 거 아니에요. 얼음 하나하나가. 그러니까 다 똑같이 녹아버린다는 거죠. 자, 즉 물에서 각각 얼음으로 전달되는 열에너지의 양은 접촉면이 동일하기만 하다면 개수가 얼마든 변함이 없다. 그런데 자, 한 변의 길이가 1cm인 정육면체 8개를 붙여서 이 한 변의 길이가 2cm인 정육면체 하나로 만들어서 냉수 속에 넣는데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1cm짜리 정육면체 8개가 다닥다다닥 붙어가지고 8개가 붙어가지고 2cm짜리 정육면체가 된다면 이 정육면체, 이 얼음 뭐라 그럴까요? 얼음, 네모 얼음, 사각 얼음끼리 붙는 면들은 이 더 이상 냉수에 노출이 안 되겠죠. 다시 얘기해서 접촉되는 전체 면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다시 얘기해서 예를 들자면 이렇게 정육면체 8개짜리가 하나 있다고 합시다. 얘를 그냥 우리가 냉수 속에 넣는다면 완전히 이렇게 잠기겠죠. 다 물에 잠기겠죠. 근데 얘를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좀 우리가 보시면 자, 각각 이렇게 넣었을 때는 둘 다 육면체 육면이 다 물에 잠길 텐데, 근데 만약에 이 두 개가 합쳐진다면 어떨까요, 여러분? 자, 보시면은 만약에 얘하고 얘하고 합쳐져요. 얘하고 얘하고 딱 합쳐진다고 해봅시다. 그냥 내가 2차원 평면에서 일단 얘기를 해볼게요. 그럼 일단 기본적으로 이 정육면체끼리 붙는 면 있죠? 이 정육면체끼리 붙는 면은 더 이상 요 면은 더 이상 이 냉수에 노출이 안 되잖아요. 두 개가 딱 붙었으니까. 그러면은 이 냉수와 접촉하는 전체 면적 자체가 줄어든다는 거죠. 그럼 아까도 얘기했지만 면적, 접촉면의 면적에 따라서 두 물체 간 전달되는 열에너지의 양이 달라진다고 했고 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접촉면의 면적이 줄어들었으니까 지금은 총 어떤 열에너지의 양, 그쵸? 두 물체 간 전달되는 열에너지의 양은 오히려 줄어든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냉수에서 이제 얼음으로, 그쵸? 냉수에서 얼음으로 전달되는 이제 열에너지의 양이, 그지? 더 줄어든다는 거죠. 그럼 이 얼음이 더 오래 버틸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4시간가량을 버틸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우리 잊으면 안 됩니다. 뭘 읽고 있었죠? 왜 해빙의 수명이 냉수 속 얼음보다 긴 걸까? 이를 북극 해빙에 적용을 해봤을 때, 자, 뭐라고 얘기하면 이 북극에 있는 얼음은요, 모든 면이 그 냉수 속에 푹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한 면만 들어가 있다. 한 면만 이 냉수하고 붙어 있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자, 아까는 이렇게 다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이 해빙, 그쵸? 북극에 있는 해빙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 위에 이렇게 위치해 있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요 면들은 다 요 바깥에 있는 면적들은 냉수에 노출이 안 되고 맨 아래에 있는 바닥면만 냉수하고 붙는, 냉수하고 붙어 있는 면적이니까 그만큼 이제 냉수에서 해빙으로 전달되는 열에너지의 양이 적겠죠. 그래서 이 해빙이 열에너지를 덜 받으면서 오랫동안 버틸 수 있다는 얘기예요. 냉수 속 얼음은 말 그대로 이 육면이 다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그 얼음, 사각 얼음이 육면이 다 물에 푹 잠겨 있기 때문에 빨리 녹는데, 해빙 같은 경우는 잠겨 있는 게 아니고 떠 있기 때문에 빨리 녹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싶어서 앞에 열에너지 전달에 대한 두 가지 원리를 얘기를 했다는 거죠. 그쵸? 그 다음에 이유가 하나 더 있네요. 부피와 면적 간의 관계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 가지 뭐 공식도 얘기하지만 궁극적으로 전달하고 싶은 이야기는 부피가 매우 크기 때문에, 그쵸? 자, 여기서 얘기하지만 면적이 늘어나는 것보다 부피가 늘어나는 비율이 훨씬 커요. 그치? 부피가 크면은 그만큼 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얘기하자면, 자, 이제 앞에 얘기했던 질문에 대한 정답이 나오는 거죠. 정답을 맨 마지막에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 해빙은 실제 다양한 조건을 고려하더라도 일단 면적 자체가 한 면밖에 물에 안 닿아 있어. 그래서 물에서 열 에너지를 많이 받지 않는단 말이야. 그쵸? 그래서 물이 닿는 면이 한 면뿐이고 닿는 면적에 비해서 또 부피 자체는 너무 커. 얼음의 부피가 너무 크기 때문에 북극의 한여름에도 해빙은 녹지 않는다 이 말입니다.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겠죠. 우리가 냉수 속에 있는 얼음은 일단 물 속에 푹 잠겨 있기 때문에 빨리 녹는 거고, 두 번째는 얼음 알갱이 자체가 작기 때문에 빨리 녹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시작할 때 이 추론에 대한 답변으로 이루어져 있다. 우리가 이렇게 이 지문을 이해를 좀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번 같은 경우 북극 해빙의 면적은요, 부피에 반비례하는 게 아니죠. 면적이 크면 클수록 부피도 당연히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비례가 아니라 비례라고 봐야 맞을 것이고요. 자, 여기서 얘기했는데 얼음들을 녹지 않게 하려면 얼음이 그 공기에게 열에너지를 덜 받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얼음들을 한 덩어리로 만들면 얼음과 공기의 접촉 면적이 줄어들 거 아니겠어요? 면적이 줄어들면 열에너지 전달량도 줄어든다고 했으니까 정답을 5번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역시나 추론이었습니다. 이 지문 전체가 글을 읽고 추론하는 식으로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왜? 라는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 질문에 대한 사고를 훈련하기에 굉장히 좋은 지문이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보기의 상황을 분석한 결과도 한번 볼까요? 그쵸? 위 실험은 수온을 3도로 일정하게 유지하며 물에 완전히 잠긴 얼음 기역과 물에 떠있는 얼음 니은, 얘는요 제가 여기다 적어놨지만 수식 정보 자체를 지문에서 그냥 대입해버리면 돼요. 수식이 더하기 빼기 나누기 곱하기의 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칙 연산을 그대로 대입해버리시면 된다는 거죠. 자, 다른 것들 여기서 2제곱, 세제곱 얘기했었죠. 면적은 2제곱, 길이의 2제곱이고 제곱이고, 그죠? 부피는 길이의 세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제곱 세제곱 법칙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제곱 세제곱 법칙을 그대로 대입하라는 거죠. 9배 차이 제곱이니까 27배 차이 세제곱이니까 그렇게 3 곱하기 3 곱하기 3 세제곱으로 가면 될 것이고, 기역을 6시간 후에 관찰하면 완전히 녹아있을 것이다. 지문 내에서 얘기했지만 2cm짜리 정육면체라고 하면 4시간이라고 했으니까 6시간이 지나면 완전히 녹는 게 맞겠죠. 그리고 4번 같은 경우는요. 기역을 니은처럼 물에 띄운다면 완전히 녹는 시간은 8시간이다. 자, 6배. 원래 녹는 시간에 6배라고 가야 맞겠죠. 위에서 우리가 그 조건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정육면체 6면 중에 한 면만 닿는 것이기 때문에 원인이고, 결과적으로는 한 면만 닿으면 원래보다 6배 오래 걸린다. 6면이 다 잠긴 것보다 6배 오래 걸린다 라고 했으니까 4시간에 6배 하면 24시간이 나와야 되는데 8시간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4번이다. 4번 선지가 틀렸다라고 체크하시면 되겠네요. 5번이 고난도 문제였습니다. 5번이 굉장히 고난도 문제였는데 일반적으로 뭐라고 얘기하냐면 코끼리가 부피가 가장 크대요. 근데 위에서 일반적으로 부피의 열에너지가 비례한다고 했으니까 코끼리는 몸속의 열에너지가 엄청 많은 거야. 그러면 이 열에너지를 바깥으로 좀 빼내야 되는데 바깥으로 빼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공기와 코끼리의 접촉 면적이 많아야 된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접촉 면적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 코끼리가 귀가 이렇게 덮여 있잖아요. 그러면 그 귀의 안쪽 면은 공기하고 접촉이 안 된 상태로 코끼리 볼따구에 이렇게 붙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때 코끼리가 귀를 펄럭거리면 어때? 이 귀 전체의 면적이 공기하고 접촉하게 되잖아.
그래서 덮여있는 안쪽 면까지 공기하고 접촉할 수 있게 되면서 공기와 코끼리, 열에너지를 엄청 가지고 있는 코끼리의 접촉 면적이 늘어나는 거야. 그러면 열에너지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간다고 하니까 이 코끼리에 있는 열에너지가 공기로 좀 빠져나갈 수가 있겠다는 거죠. 그래서 코끼리는 다른 육상동물에 비해 열에너지는 엄청 많은데 열에너지 방출의 피부 면적이 충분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귀를 펄럭거린다라고 추론해야 된다는 거야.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통해서 왜 코끼리가 귀를 흔들까? 아, 아까 공기와의 두 물체 간의 접촉 면적이 크면 클수록 열에너지가 잘 전달된다라고 했으니까 귀를 펄럭거림으로써 이 귀와 공기의 접촉 면적을 더 많게 하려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추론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지문의 내용은 아예 생각을 안 해버리고 엥? 그냥 코끼리 엄청 크잖아. 코끼리는 육상동물 중에 가장 크다고 하는데 무슨 피부 면적이 충분하지 않아? 이렇게 여러분들이 혼자서 의역할 그리고 혼자 그냥 지문 내용하고 상관없이 상식적으로 풀려고 한 친구들이 있었을 거란 말이죠. 그런 친구들을 겨냥한 문제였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철저하게 지문 내용을 통해서 추론을 해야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두 지문 사이의 유사성은 이 보기와 지문 사이의 유사성은 지문 같은 경우에는 이 그 공기에 있는 열이 얼음으로 전달되면서 얼음이 녹는 것이었고, 이 보기 같은 경우는 코끼리의 몸에 있는 열이 공기로 빠져나가는 반대 상황이었다. 어쨌든 열에너지의 전달 자체는 그 공기와 코끼리의 접촉 면적이 크면 클수록, 그죠? 위에서는 물과 얼음의 접촉 면적이 크면 클수록, 그죠? 열에너지의 전달량이 많아지는 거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문제 풀면 정답을 4번으로 가져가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결국 이 지문은 추론으로 이루어져 있다. 왜? 열에너지에 대한 두 가지 원리를 얘기하면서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글을 장악해 볼 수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왜를 떠올리고 중간에 열에너지 전달에 관한 두 가지 원리를 읽으면서 길을 잃으면 안 되고 내가 이 원리를 왜 읽고 있는지를 놓쳐서는 안 된다. 나 이거 왜 읽고 있었지? 맞아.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읽고 있었지. 이 원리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이해하신 다음에 독해를 마무리하시는 게 올바른 독해 태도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결국에 오늘의 원인을 데일리 퀴즈로 삼겠습니다. 열에너지 전달이 느리기 때문에, 자, 뭐가요? 그쵸. 결국에는 이 북극에 있는 해빙은 열에너지 전달이 느리기 때문에 오랫동안 버틸 수 있다는 거야. 훨씬 늦게 녹는다는 거죠. 열에너지 전달이 왜 느리다? 한 면만 물에 맞닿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맞닿아 있는 면에서만 열에너지 전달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 데일리 퀴즈에 대한 답변은 열에너지 전달이 느리기 때문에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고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자, 우리는 경험에서 배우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되돌아보며 배운다. 너무 멋진 문장이에요. 생각해보면 내가 경험하는 당시에 매일매일 지문을 풀고 그 다음에 고치고 막 틀리고 할 때는 고통스럽기만 해. 아, 지금 이 경험 속에서 내가 뭘 배우는 거야? 하나도 배우는 게 없는 것 같은데 그냥 힘들기만 하고, 아, 짜증나기만 하고 틀리기만 하고 어렵기만 한데, 근데 생각해보면 다 경험한 다음에 나중에 내가 다른 문제를 풀 때 이전에 경험했던 게 떠오른단 말이야. 아, 그때 내가 고쳤던 거. 그러면서 경험하는 당시에는 내가 배우는 것 같지 않아도 나중에 그 경험을 되돌아보면 내가 정말 많은 걸 배웠구나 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당시에 좀 이게 무의미해 보이고 힘들지라도 여러분들 속으로는 그래, 나중에 지금은 힘들지만 지금은 내가 이 경험 속에서 뭘 배우는지 모르겠어도 나중에 내가 경험을 되돌아보면 분명히 배우는 게 있을 거야, 남는 게 있을 거야, 내가 그만큼 강력해졌을 거야 라는 생각을 좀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글 읽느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과제 제출하면서 우리 또 이야기 나눕시다. 안녕!